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한국 기업들 탈중국, 인구 일 위 인도의 속속 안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 기업들이 어, 공급망 다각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 높은 인플레이션, 우크라이나 전쟁과 함께 시작되었던 지정학적 긴장, 미중 갈등 고조, 이것 등으로 바뀌어버린 글로벌 경제 지형 때문입니다. 한국 기업들은 중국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이 요즘 되게 강해지고 있죠. 코로나 이후 중국 재개방에도 불구하고 올해 일 분기 한국의 대중무역 적자는 칠십팔억 달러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 첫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더 이상 중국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국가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이는 중국 투자 축소와도 무관하지 않다라는 분석입니다. 우리 기업들은 여전히 중국 시장의 광범위함에 투자를 유지하면서도 대체 투자처를 찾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오고 있어요. 원 플러스 원 투자. 이게 뭐냐면 중국에 그대로, 어, 투자해 놓은 건 그대로 놔두고 더 이상 투자는 하지 않고, 어, 이 투자할 금액을 가지고 다른 곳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더 이상의 중국 투자는 불필요하다. 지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즉 원 플러스 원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란 뜻이죠. 미, 어, 중국의 비중을 줄이면서도 대체 투자처를 찾는다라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세계 인구 일 위를 탈환한 인도가 한국 기업들의 투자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인도는 지난해 사상 최대의 해외 투자가 유입된 나라입니다. 인도는 이천이십삼 년 중반까지 중국을 넘어설 전망이고 이천오십 년경에는 세계 탑 쓰리 경제대국 중 하나가 될 전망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인도 경제가 빠르게 성장한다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인구 때문, 그리고 저렴한 노동비, 이것 때문에 이야기가 나오고 있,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한국 기업들 탈중국, 인, 인구 일 위 인도의 속속 안착입니다. 지금 이천이십 년 이후, 다시 말하면 코로나가 터진 이후에 한국 기업들의 중국 투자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는 아예 투자를 못했고, 어, 지금 코로나가, 어, 지금 개방된 이후에 중국의 상황을 봤더니 여전히 안 좋은 거예요. 중국 경기가, 어, 좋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좋은 것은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지정학적 사건, 그리고 중국을, 중국의 투자에도 전혀 이득을 보지 못하는 상황, 이렇게 되기 때문에 중국 투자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칠십이억 달러, 이천이십 년도 오십오억 달러, 이십, 이천이십일 년 사십오억 달러로 지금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떨어지고 있죠. 지속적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중국의 투자가 감소하면서 이 대체처를 찾기 시작했는데 지금 인도에 대한 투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에 대한 투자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지만 인도 투자가 더 활성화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천이십 년 이십억 달러, 이천이십일 년 오십억 달러. 자, 보세요. 어, 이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중국에 사십오억 달러를 투자했던 것인데, 자, 인도에도 이천이십일 년 오십억 달러를 투자할 만큼 인도 투자가 훨씬 더 빠르게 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려 일 년 사이에 백오십 퍼센트 증가를 한 상황이죠. 한국이 인도의 투자를 늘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바로 성장 잠재력. 한국은 이천삼십 년까지 인도와의 교역 규모를 오백억 달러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어, 내용으로 좀 알아볼 것은 중국 투자 줄어들고 인도 투자 늘어나입니다. 한국의, 한국 기업들의 중국 투자 감소의 원인은 한 네 가지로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어떤 것이냐면 경제 성장 둔화. 중국의, 어, 성장 속도는 과거에 비해서 많이 둔화되고 있습니다. 물론 경제 규모가 증가함에 따라 둔화야 어쩔 수 없지만 경제 성장이 둔화된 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것은 노동비용 상승. 연간 십 퍼센트의 속도로 상승하고 있으며 이는 한국보다 더 빠른 속도로 노동비용이 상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중국과 같은 경우는 노동집약적 산업을 퇴출시키고 기술집약적 산업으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대표적인 사건은 China 이천이십오, Made in China 이천이십오, 말하자면 중국 제조 이공이오, 이것을 기치로 해서 기술집약적 산업으로 전환을 추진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인구 감소와도 맞물려 있습니다.
인구가 감소하자 점점 더 돈을 많이 벌고 또 기술력으로 일하는 것들을 더 많은 이득을 커버하기 위해서 기술 집약적 산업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에 인민의 삶의 질 향상을 외국계 기업에 전가시키려고 하는 중국 공산당 정부의 꼼수가 숨어 있습니다. 이는 외국계 기업들, 특히, 어, 지금 방직공장이나 섬유산업 이러한 부분에서는 외국계 기업들을 떠나게 만드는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세 번째로 이것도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 지식재산권 침해입니다. 이는 트럼프, 미국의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강력히 의, 이의를 제기했던 부분인데요. 어, 너희들이 지식재산권에 대해서 인정해라. 어, 국제적인 수준으로 인정해라 했는데 아직까지 개선이 되지 않고 있어요. 아직까지 개선이 되지 않고 있고, 원래는 코로나십구 상황이 아니었으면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했겠죠. 좀 그런 건 좀 안타까운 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물론 글로벌 기업들의 지식재산권을 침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투자에 대한 우려를 증폭시키고 있는데요. 최근 비오이는 삼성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자국 법원에 특허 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도 지금 미국의 아이티씨, 지식재산권을 담당하고 있는 이러한 부서인데, 아이티씨의 자국의 다이아몬드 방식을 어, 카피해서 사용한 올레드 패널을 들어오지 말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과 미국은 다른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또한 한국 기업들은 들을 포함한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기업에 대한 특허 소송을 중국 법원에 제기를 해도 실질적으로 승리하는 건수는 극히 드물다라는 사실이죠. 네 번째로 보는 것은 미중 갈등 고조입니다. 트럼프 행정부 시절부터 고조되었던 미중 갈등 고조는 바이든 행정부에서도 더욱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초기 시절만 해도 미중 갈등이 약간 해결될 수 있을 만한 상황이 있다라고 예견을 했었죠. 그런데 어, 지금 계속적으로 바이든의 인기가 떨어지고 있죠. 그리고 내년도에 이런 것이 일어납니다. 내년에 선거를 대비하는 바이든 행정부 입장에서는 지금 미중 갈등 고조의 강도를 낮추기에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결국 내년 선거를, 선거에 대선에 승리하기 위해서라도 미중 간 갈등에서 중국 때리기는 더욱더 강해질 것이라는 의미죠. 이것은 모든 기업들이 지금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 이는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투자를 망설이게 만드는 큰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죠. 최근 미국은 미국 내 기업들에게 대해서 중국 첨단 기업에 대한 투자를 금지하고 조인트 벤처와 기술 이전 등을 금지하는 내용의 행정명령을 준비한다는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 첨단 기업들을 말려 죽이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 것인데요. 이 때문에 첨단 기업들도 중국 투자를 포기하고 다른 대체지로 옮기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규모는 작지만 인도의 투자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인도를 더욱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바로 인구. 인구와 같은 경우는 지금 세계 일 위 인구 국가가 중국에서 인도로 바뀐 상황입니다. 특히 젊은이들의 인구가 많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데요. 이천이십일 년 중국의 십팔 세에서 삼십오 세의 인구는 팔억 육천사백만 명으로 전체의 삼십구 점 육 퍼센트였습니다. 이는 점차적으로 감소되고 있는 상황이죠. 반면 이천이십일 년 인도의 십팔 세부터 삼십오 세 인구는 칠억 천팔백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인도 전체 인구의 오십삼 점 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인도의 젊은 인구는 중국 못지않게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코로나 시절을 지나면서 중국의 노년층 인구는 상당히 많이 사라졌고, 어, 젊은 층 인구도 상당히 많이 사라진 상황이죠. 그래서, 어, 코로나가 중국을 조금 더 살렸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평균 급여, 예, 평균, 어, 임금이라고 말하죠. 평균 임금도 중국의 절반 수준으로 저렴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인도와 외국 자본 및 기업들의 유입을 위한 정책도 펼치고 있죠. 그것은 바로 글로벌 제조 허브 전략. 유라시아 대륙, 대륙의 중앙에 위치해 있는 지정학적 장점을 이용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인도를 딱 중심으로 파키스탄을 딱 건너가면 중동 지역이 나와요. 그리고 인도를 딱 중심으로 동쪽으로 보면 방글라데시를 건너면 인도 차이나 반도, 어, 태국, 인도 차이나 반도, 인도 차이나 반도 위쪽으로 중국 이렇게 한국 이렇게 넘어간다는 거죠. 어, 이것은 굉장히 지정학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지역에 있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중국이 일대일로를 제일 처음에 기치를 제창할 때 인도의 콜카타를, 어, 이 일대일로의 중심지 중에 하나로 잡았습니다. 그런데 인도의 반대로 콜카타가 이 일대일로에서 빠지게 됐죠.
결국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서 인도가 지금 외국인 투자를 유치해 공급망을 통합하려는 움직임 때문에 투자를 자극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도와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대외적으로 보면 러시아와 가, 가까운 나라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영국과도 가까운 나라입니다. 많은 지도자들이 지금 영국에 가서 공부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러시아에 동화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전체적인 그 뿌리 자체가 영국화되어 있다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군사적으로는 지금 러시아의 군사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 있고 또한 여러 가지 측면으로 보면 러시아의 원유, 천연가스, 석탄 이 모든 것을 지금 사오는 나라가 지금 중국하고 인도인데 어, 이번에 러시아가 요청을 한 게 하나가 있어요. 위안화로 결제해달라. 러시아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어, 인도는 가차없이 퇴짜를 놓은 상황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 인도와 같은 경우는 어, 전자산업의 진출을 정말 바라고 있어요. 파운드리. 파운드리의 진출을 바라고 있고 또한 제약 같은 경우는 복제약이 가장 많이 만들어지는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인도라는 사실이죠. 자동차와 같은 주요 부문으로 생산, 연계, 인센티브 기업을 확대한 것도 우리 기업의 투자 유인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이 인도에 우리가 얼마나 진출이 돼 있냐, 대기업을 중심으로 한번 볼게요. 국내 기업들은 인도로 생산시설을 이전하거나, 이 생산시설 이전은 바로 중국에서의 이전입니다. 중국에서 생산시설을 이전하거나 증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볼 회사는 삼성. 삼성은 올해 이월 우타르 프라데시주 노이다에 세계 최대의 휴대폰 공장을 짓는 것 외에도 인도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 스마트폰 전 라인을 생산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인도에서 스마트폰을 만들자 애플도 따라왔어요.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곳에 삼성 디스플레이도 그 진출해 있기 때문에 올레드 패널을 받는 것도 되게 굉장히 유리하죠. 여러 가지 인프라도 이 삼성전자에서 구축한 인프라를 일부 이용할 수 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과 연계된 기업들도 인도에 들어와 아이폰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LG. 엘지전자는 지난 이월 푸네의 신, 어, 시설을, 시설에 새로운 생산 라인을 구축하, 구축하기 위해 이천사백만 달러를 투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엘지전자가 이천십팔 년 마하라슈트라주 푸네에 약 일억 삼천만 달러를 투자해 티비와 오디오 제품을 생산할 공장을 착공했고 이천이십 년부터 공장 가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엘지전자는 인도에서 티비와 오디오 제품의 선두업체예요. 그리고 인도전, 인, 엘지전자는 이미 마하라, 마, 마하라슈트라주 푸네에 티비와 냉장고 생산 공장과 타밀나두주 첸나이에 에어컨을 생산하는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는 것은 포스코입니다. 포스코도 이천이십이 년 인도 파트너사인 인도 아다니 그룹과 최대 오십억 달러 규모의 철강 공장 건설에 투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투자하겠다라고 밝히긴 했지만 아직까지 삽은 든 것은 아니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면 이곳에서, 어, 지금 세력을 키워나갈 것으로 보고 있죠. 네 번째, 현대차 그룹. 어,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인도가 러시아에 친하다라는 그런 측면을 보고 현대차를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도 이천이십팔 년까지 인도에서 여섯 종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한다는 약속으로 생산 확대를 위해 마하라슈트라에 있는 지엠 공장 인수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 시장에서 철수한 영향을 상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자, 현대차 그룹과 같은 경우는, 어, 카자흐스탄과 인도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차를 러시아에 수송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죠. 현대차 그룹 입장에서는 카자흐스탄과 인도 및 중국 공-, 중국 공장을 이용해 현재 러시아로 진입하려는 교두보로 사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달 박진 외교부 장관이 한일 수교 오십 주년을 맞아 인도를 방문했을 때에도 현대차 공장은 주요 방문지 중 하나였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인도를 투자하는데 좋은 일만 있을 것이냐? 아니죠. 문제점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프라가 너무 박약해요. 도로망도 그렇고 여러 가지 그 공급 라인도 그렇고, 그리고 어떤 기업이 딱 들어가려고 하면 그 기업에 투자되고 있는 그 반개 어깨, 여기 이러한 인프라가 너무너무너무 부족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것과 포함해 인도에 대한 외국인 투자에는 여전히 상당한 장벽이 있다라는 소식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죠. 세계은행의 사업하기 이천이십 보고서에 따르면 인도는 사업 설립 속도, 부동산 등록 및 계약 집행과 같은 몇 가지 핵심 영역에서 낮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이죠. 취약하고 일관성 없는 법적 환경, 그리고 늦은 행정 절차도 여전히 문제이고 더운 날씨, 오염된 대기질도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은행 보고서에서는 인도가 점점 도시화되면 도시화될수록 향후 십오 년 동안 도시 인프라를 업그레이드 하는데 팔천사백억 달러가 필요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특히 아직 인프라를 중국과 비교하면 열악하기 짝이 없다라는 것이죠. 인프라 같은 경우는 중국과 같은 경우는 지금 수십 년 동안 투자를 했던 것이에요. 어, 지금 핑퐁 외교 이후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한 이삼십 년 이상 투자를 해온 상황에서, 한 삼사십 년 이상 투자해온 상황에서 이 인프라를 따라잡기에는 아직까지는 힘이 붙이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미중 갈등 수위가 높아지, 높아지면서 탈중국을 해야 되거나 중국에서 사업 비중을 낮추려는 국내 기업들의 움직임이 빨라진다는 거죠. 특히 미중 갈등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미중 갈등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에서 생산된 물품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지금 관세가 붙어요. 이는 가격 인상 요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여기에 플러스 인건비, 그리고 여러 가지 제반사항, 이러한 여러 가지를 보면 어, 인프라가 부족함에 대해도 불구하고 인도로 들어가서 이 인프라 구축하고 장기적으로 생각을 하면 그게 더 이득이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그 대안으로 인도를 선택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글로벌 주요 기업들이 중국을, 중국의 대체지로 인도를 선택하는 상황 속에서 한국 기업들도 중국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인도를 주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중국의 육해상 실크로드의 일대일로라는 그림입니다. 여기 인도의 컬커타가 지금 들어가 있죠. 여기 어, 음, 지금 보시면 인도의 컬커타가 이 일대일로의 중심지 중에 하나로 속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의 반대로 컬커타 대신에 선택이 되었던 것은 바로 스리랑카라는 거죠. 그래서 라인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 지금 컬카타 대신에 방글라데시, 다카하고 스리랑카 이 상황으로 지금 바뀌어 있다라는 것을 일단 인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현재 어, 러시아와 같은 경우는 인도와 지금 중국을 화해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여러 어, 나라들도 인도와 중국이 화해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미국 중심으로 보면 지금 인도가 중국과 가까워지는 것은 싫습니다. 그리고 영국도 지금 미국과 같은 앵글로 색슨 계열로 지금 같은 계를 가지고 있는데 지금 파이브 아이즈를 보면 영국, 영국과 미국이 같이 가고 있는 거예요. 영국과 미국이 같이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영향을 보면 지금 인도는 중국과 가까워질 수 없는 나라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국 대체제로 지금 인도가 선택이 되었고, 인도와 같은 경우는 이제 동, 서쪽으로는 중동, 그리고 동쪽으로는 동남아시아 이렇게 연결되는 좋은 해상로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죠. 인도양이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 인도는 중요하고, 인도 바로 위쪽으로 해서 어, 인도가 지금 중국에 막혀 있지만 이 옆으로 지나가게 되고 이란을 이용을 하면 어, 지금 이란에서 루트를 뚫어줬어요. 인도로. 왜냐하면 지금 러시아의 영향 때문에 러시아 어, 파이프라인이 인도까지 올 수 없거든요. 인도까지 올 수 없기 때문에 이란을 거쳐서 이란에서 지금 인도로 이란 수송을 해주는데 어, 이러한 것들도 다 있습니다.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